안녕하세요. 레츠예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간밤에 안 좋은 일이 많았네요. 나스닥이 4%나 하락하고 S&P 500도 3%의 하락을 보여주었고 현재 코스피, 코스닥도 2%대의 하락을 보여주면서 주식시장 하락의 영향이 암호화폐 시장에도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해당 영상 관련 추가 브리핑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코인 종목 있으신 분들 숫자 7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분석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내 코인의 미래가 궁금하신 분들 바로 보내주세요. 어제도 질리카 코인 관련하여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123원과 이동평균 481선의 지지가 상당히 크니까 지켜주면 좋은 상황이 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나스닥 폭락의 이슈로 지지 밑으로 떨어져서 현재 121에서 122원 사이 왔다 갔다 하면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네요. 나스닥의 폭락으로 영향을 받아 떨어진 상황이기는 하지만 오늘 일봉 마감을 만약에 123원 위로 해준다면 크게 어제의 브리핑과 다르진 않을 것 같은 상황이네요. 오늘 일봉이 회복한 채로 마감하는 게 가장 좋은 상황이긴 하지만 현재 하락 추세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며 이동평균 481선이 이미 뚫린 상황이라 회복이 되지 않는다면 어제처럼 마냥 괜찮다고만 말씀을 드릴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해당 영상 관련 추가 브리핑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코인 종목 있으신 분들 숫자 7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분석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내 코인의 미래가 궁금하신 분들 바로 보내주세요. 마지막으로 현재 상황에서 지지라인과 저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라인은 113원 그리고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이동평균 61선입니다. 저항라인은 어제까지만 해도 지지라인이었던 이동평균 481선과 123원 라인이고 오늘 가장 좋은 마무리는 오늘 일봉이 마감될 때 123원 위로 마무리되는 것이 가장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모두 let's buy!